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겠습니다.
우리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겠습니다.
우리는 서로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겠습니다.
앞으로의 인생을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
또 사랑하며 같이 걸을 것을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일 신랑 이상훈,
신부 서은비.
신랑 이상훈 군과 신부 서은비 양은 그 가족, 친지, 하객 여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사랑의 서약을 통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앞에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인생살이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슬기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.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일 사회자 문형식. 오늘 신랑 신부는 훌륭하신 부모님과 먼 길도 마다치 않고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었기에 이토록 멋진 결혼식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부부로 새로운 출발을 함께하는 이들의 첫걸음을 힘찬 박수로 같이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행진!